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2022년 12월 15일 마감 브리핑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었었는데 파일을 잘못 올려가지고 이제 이틀 만에 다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새벽 4시에 FOMC 회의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강한 악재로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보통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선물지수가 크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제 선물지수랑 같이 보시는 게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크게 반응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비트코인 가격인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장중에 상승을 했었죠. 이제 상승을 하다가 이제 3시, 4시경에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연준 파월의 발언으로 이제 순간적으로 3% 이제 급락을 했죠. 그러니까 내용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금리 인상 속도는 이제 감속을 하겠지만 최종 금리는 5.1%까지 올린다. 이렇게 뉴스가 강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많이 세게 말했고, 이 내용으로 이제 오늘 기사가 떴던 게 이제 부동산 가격 하락 뉴스 이런 게 나왔죠. 공시지가 5% 이제 떨어진다. 그러니까 뭐 세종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8억에 육박했던 아파트 가격이 지금 4억으로 내도 안 팔린다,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이제 금리가 이제 왜 중요한지 좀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한 번도 안 드렸으니까. 일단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투자 자산 중에 하나가 이제 미국 국채가 있죠. 그 미국 국채의 경우에는 기준금리 영향을 받아서 내년 5%까지 아까 상승한다는 기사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리스크 없이 거의 5%를 확정적으로 준다, 국채가 이 이자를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되시는데, 그렇다는 거는 5%가 이제 이자가 큰 거잖아요. 그래서 주식 자금에 있을 자산들이 이제 국채로 몰려서 자금 순환이 주식장에서 안 될 겁니다. 즉 증시에서. 이게 첫 번째 증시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고, 한국의 경우 이제 전쟁 국가잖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미사일 쏘고 하면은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이제 상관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인 같은 경우에는 전쟁 국가로 보기 때문에 이게 좀 악재로 크게 봐요. 미사일 나갔을 때 이제 외국인들 자본을 빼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국채가 3%를 주고 미국 국채가 지금 5%를 주면은 어디에 투자를 할 것 같으세요? 당연히 이제 미국 국채에 투자를 하겠죠. 그럼 지금 한국 기준금리가 얼마냐? 예, 미국 지금 오늘 올려 4.5%, 한국 3.25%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상승이 해서 4.5%면은 3.25 한국 전쟁 국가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이 점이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같이 올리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한국의 경우에는 자산이 70% 이상이 부동산 자산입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금리를 인상하기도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지난번에 금리를 한번 올릴 때 한국은행 총재 이창용 씨가 이제 부동산 투자는 그 전에 개인이 선택이었기 때문에 이제 개의치 않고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겠다, 어쩔 수 없다라고는 말은 했었어요, 저번 달에. 근데 미국처럼 지금 이제 5%까지 제가 올릴 수 있냐 했을 때는 이제 부동산 자산이 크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미국의 테슬라라든지 구글 같은 경우에서 이제 인원 감축을 엄청나게 많이 했죠. 내년에 장이 안 좋을 수도 있다, 이제 금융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런 뉴스가 좀 많이 나와요. 이 때문입니다. 금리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반대로 말하면은 저는 내년에 좀 기회의 장이 오고 있다, 이런 생각을 좀 들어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차차 좀 말씀드리겠고, 오늘 다우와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번 올라서 장중에 오르다가 이제 급락하는 거 보이시죠? 이때 좀 급락을 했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2% 정도 하락을 했죠. 오늘 코스닥은 뭐 거의 1% 정도 하락을 했고, 이제 이렇게 시황은 이렇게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고, 이제 종목에 좀 말씀드릴게요. 예, 오늘 FOMC 회의 있었고, 아바타2 개봉 중이죠. 이제 현재 흥행 중인데 지금 보신 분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9.9%대고 이게 계속 흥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게 뉴스가 많이 뜰 수 있으니까 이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증권사들 금투세 도입 예정이 이제 내일이, 당장 내일입니다. 내일이어가지고 이거 공동성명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 법원 이제 여야에 따라서 어떻게 합의를 볼지 이것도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중국 코로나 계속 확진자 수 나오고 있고, 진단키트 이런 것도 계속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28일 신년 특별사면 이것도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제 대장동 수사 관련해서 뉴스가 하나 있었는데, 대장동 최측근 중에서 이제 김만배 씨 있죠. 그래서 오늘 극단적 선택 시도를 했었는데, 근데 뭐 다행히도 이제 몸에 이상은 없다 그래요. 근데 이번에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가 소환이나 구속 뉴스가 멀지 않았다는 점, 이걸 했을 때 여당 측에서는 한동훈, 안철수, 오세훈 씨가 좀 이제 급부상할 수 있고, 야당 측에서 김동연 씨랑 이낙연 씨가 조금 이제 급부상될 수 있지 않나, 이런 테마 관련주도 아마 내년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페이도 오늘 뉴스가 나왔던 게 메가커피에서 애플페이 단말기 생성 뉴스가 좀 있었죠. 그래서 한국정보통신이 이제 마지막 불꽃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중에 출시가 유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대기업 중고차 어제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오토앤, 그러니까 이제 현재 지금 금리가 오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 시장도 좋지 않다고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 중고차 시장 이제 개인이 하는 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내년부터 이제 설 지나고 나서 현대차라든지 이제 그런 데서 계속 뉴스가 나올 겁니다. 현대차에서 한다고 원래 했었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 뛰어들 거기 때문에 이런 오토앤 이런 주식도 급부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년 1월을 준비하는 주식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제 메타버스나 로봇주들 있죠. 이게 다음 달 1월에 CES 2023이 예정이 돼 있어요. 저점이니 지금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저희가 엔피를 좀 들고 있죠. 그래서 로봇주는 뭐 로보로보, 에브리보, 휴림로보, 우린 PTS 이런 종목들이 있고, 메타버스는 엔피, 자이언트스텝, 핑거. 근데 핑거 이 종목이 좀 좋습니다. 이건 안 드렸었는데 핑거 이 종목 좋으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원전 뉴스가 좀 있었죠. 그래서 폴란드 원전 뉴스가 이제 원래 나오다가 오늘 계속 새롭게 뜨고 있어요. 이렇게 급부상됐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투파워도 오늘 좀 움직여줬고요. 한신기계, 서전기전 이런 거 다 지금 중요하니까 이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규 단기 포트에 지금 엔피 이렇게 있죠. <clears throat> 저점에서 잡아가고 있고요. 근데 이 6,000대에서 이제 안내를 5,000, 6,000에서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5일 연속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조금 걱정하신 분도 많으신데, 아직은 뭐 무조건 상승한 이제 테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부국철강도 이제 아까 그 정치 테마주죠. 이것도 엮여서 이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 오늘도 좀 3% 4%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죠. 이 종목도 이제 끼가 계속 있기 때문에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양지사 오늘 이제 안내를 한번 드렸었다가 다 수익 구간이실 거예요. 아까 7% 정도 구간, 이 구간에서 이제 안내를 드렸었는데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가 빠졌다 이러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끼가 있어요. 얘도 이제 어떤 슈퍼개미가 주가를 올린다 이런 뉴스 때문에 많이 올라갔었다가 지금 좀 많이 빠졌죠. 빠져서 이제 상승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7%대 했으니까 지금은 아마 제대로 잡으신 분들은 다 전부 수익 구간이실 거예요. 그래서 내일이랑 다음 주까지 조금 보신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포스코엠텍도 오늘 빠지긴 했는데 좋습니다. 아직은. 뭐 아직 정리하고 뭐 이런 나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한번 이렇게 세력이, 만약 세력이 들어갔다 했을 때는 한 번 들어가고 횡보하고 한 번, 두 번째죠. 이게 처음 시작이었다 보시면 되시고, 첫 번째입니다. 이게 딱 한 번 알고 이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트 많이 보시면 이렇게 하고 빠졌다가 올라왔다 빠졌다 올라왔다 하죠. 그래서 그 과정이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 디어유도 오늘 조금 빠졌죠. 3.6% 정도 빠졌는데 아직 이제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너무 걱정하실 단계도 아니고, 이제 피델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종가로 나갔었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한가를 갔었는데 이 윗꼬리 부분이 좀 버텨줬죠. 그래서 내일 조금 상승을 할 것 같아서 이제 오늘 종가로 좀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했던 거는 이제 FOMC에서 이제 예상치보다 계속 낮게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 조금 국내 장 좀 불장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좀 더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더 안 좋았고 이제 악재로 오히려 작용을 했죠. 그래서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좀 하락을 했었는데 뭐 어차피 맞아야 될 매입니다. 언젠가는 맞아야 될 매였기 때문에 지금 오늘 맞았다 생각을 하시고 계속 떨어질 수는 없어요. 주가가 아무리 악재가 있고 러시아 전쟁이 계속 진행한다 그래도 계속 빠지는 건 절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빠지게 되면은 이제 반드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이제 이번 해에 아마 크게 크게 뉴스가 뜰 건 사실 다 끝났어요. 뭐 몇 개 남아있긴 한데 이제 당장은 끝났기 때문에 당장 뭐 아마 조금 빠지더라도 다음 정도에는 다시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마 좀 힘들으셨을 것 같은데 내일이나 다음 주 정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이제 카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카톡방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종목도 드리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뭐 수익 보시고 하신 분도 있으신데 한창호 씨도 피델릭스 매수하셨네요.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정보 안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꼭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유튜브 하단에 이제 링크랑 이제 입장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셔가지고 종목 잡아보시고 같이 수익 보시고 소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좋아요랑 이제 구독만 좀 해주시면은 저에게 이제 큰 힘이 되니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쉽지 않은 장이었는데 오늘도 뭐 이렇게 지나갔고요. 저는 이렇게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또 내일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에서. 예, 오늘도 이제 저녁 시간 다 돼가는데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